하고 싶은 의지가 있어? 뭘 몰라, 있다고 해야지. 정, 답, 대답은 정해져 있잖아, 답은. 남아서 할까? 토요일 날 올래? 뭔 시간이 없어. 너 수학 시간, 수학 공부할 시간 말고 뭐가, 뭐가 더 필요한데 어디 가냐, 토요일 날.
토요일에 뭐 있던 것 같기도 하고 뭐 일 있던 것 같아요.
뭐라고? 연예인이세요, 네가? 대학생이야? 일 있게 토요일 날?
친구랑 놀러 간다 했던 거.
미쳤구나. 숙제 안 하고 놀러가? 음. 아무튼 심각해 지금. 계속 그 미리는 버릇 그냥 될 대로 되라지. 그런 식으로 살면 안 돼요. 될 대로 안 돼. 안 하면 그냥 너 성적 안 나와. 망하는 거야. 진짜야. 지금이 잔소리 지금 좀, 좀 들어야 돼, 여러분들. 시원이는 내가 봤을 때 제일 열심히 해, 지금 숙제를. 응. 네가 우리 반에서는 그 숙제 제일 많이 하는 편이야. 잘하는 편이라고. 나머지는 다 약간 문제야. 좀 했을 것 같은데. 마프 시너지가 사실 다 풀기가 힘든 책이에요. 찬영이도 좀 한 거 봤고. 태호, 어느 순간부터 놓, 놓치고 있잖아. 안 하고 있잖아, 아예. 손 놓고 있지. 근데 왜 자습실에서는 그냥 놀고 있냐? 뜨끔했지.
피곤해서.
음. 어이구야, 이제 아픈 척 좋았어요. 또 그러니까 또 약해서 자주 못했잖아. 피곤했다고 하니까. 근데 맨날 피곤하잖아요. 아무튼 미루다 미루다 보면은 안 돼. 그러면 주쌤의 클래스처럼 된다고. 지금 이 주가 밀렸잖아. 망한 거라고. 나중에 못 한단 말이야, 그거. 그렇게 난리 학년이 있어, 재작년에. 올해는 꼭 할 건데 <laughs> 요번 주말에 내가 뭐 바쁜 일이 있어가지고 그거 끝나고 내가 싹 미친 듯이 할 거라는 각오가 있다. 너도 마찬가지야. 나도 그렇게 각오를 하는데 나의 숙제도 나 열심히 하고 있잖아. 물론 숙제는 아니고 옵션이지만 너는 옵션이 아니라고. 무조건 해야 돼. 태호야, 알겠나? 마찬가지야. 그래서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새로운 단원 바뀌었을 때 그 단원 문제부터 빨리 따라오라고. 방정식 밀리면 못해요, 이거. 언제 계산해? 언제 계산 다 언제 하냐, 이거. 매일매일 조금씩 해줘야 돼. 내가 원했던 거는 딱 여러분이 그 페이지들을 여기 백십오 유형 몇 개 내가 적어줬잖아. 그 유형만 풀어왔기를 바라는 거라고. 그러니까 엄청난 차이가 있어. 시원이도 했을 거야, 아마. 이거를 내가 유형을 몇 개 적어줬을 때 풀어온 애랑 안, 안 풀어온 애는 나중에 못 따, 따라오는 속도가 엄청나게 다르단 말이야. 이런 거 풀어왔어야지. 일 넣어가지고 딱 한 다음에 인수분해 조립제법 빡빡빡 하는 거라고. 이거 모르는 사람은 없어요. 에이 구에 가서 조립제법 하는 거. 근데 조립제법이 너무 느려, 너네. 그럼 망하는 거 시험 못 봐. 일 학년 일 학기가 제일 시간 부족합니다. 진짜예요? 잔소리 그만! 어, 또 표정 안 좋아졌으니 태호 그만해야지. 하루에 한 번씩만 할게.
나는 뭐 가르쳐주는 건 금방이지. 백오십팔 쪽 복이차 방정식. 야, 사 차, 이 차 상수항만 있는 거 복이차식이라고 하죠. 는 영 붙이면 복이차식으로 이루어진 방정식. 복이차 방정식의 풀이는 어떻게 하죠? 얘를 인수분해만 잘하면 되는데 x제곱을 t로 치환해가지고 인수분해 하는데 x제곱을 그냥 large x로 볼까? T로 하기로 왜 large x로 했지? large x로 한다 그냥. 그러면 이거 이렇게 되니까 인수분해 되잖아요. 그러면 다시 x제곱 바꿔줘. 그럼 여기는 인수분해 또 되잖아요. 그럼 근이 뭐뭐죠? 이랑 마이너스 이랑 여기서는 허근 나와. i랑 마이너스 i. 끝. 이건 시험에 안 나와. 근데 복이차식인데 인수분해가 안 되는 이런 게 나오죠. 요거 인수분해 어떻게 하더라? 공식으로 할 수가 있죠. 공식 아는 사람? 해야겠네. 다 안다며. 여기 있잖아요. 십팔 번. 인수분해 공식 마지막 거. 내가 만들어준 거에 있어. 알겠나 태호? 그래서 주샘의 클라스 위대한 거라고 맨날 시험 봤는데 여러분들도 못하잖아요. 여러분 맨날 보던 거야. 이거의 변형이죠. 요 공식 십오 번의 변형인데 책에는 안 써있지만 여기에다가 A 자리에 X 놓고 B 자리에 일 넣으면 된단 말이죠. 그러면 이렇게 됩니다. 십팔 번처럼 돼요. 이걸 알았다면 바로 공식을 써가지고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일, x제곱 빼기 x 더하기 일로 해서 그러면 이 차 방정식 두 개 됐으니까 얘가 영 되는 거 얘가 영 되는 거 해거든요. 근의 공식 이분의 마이너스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면은 루트 마 삼이 나오는데 마이너스 빼면은 i로 빠진다. 루트 삼 아이. 그래서 하나 둘 셋 유치원. 이거 약간 중요한 방정식이다. 다음 단원에서. 요것도 마찬가지로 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 나와요. 그래서 이거는 요 특별한 요 두 방정식을 의 한 허근을 오메가라고 뒀을 때 오메가 유형 연습 많이 할 거예요. 뒤에도 나와. 하나, 둘, 셋 유치원은 요 방정식이에요. 그리고 요거는 어디에도 들어있죠? 요거는 곱셈 공식 여기도 들어있었잖아. 중요한 모양이라고. 요거. 요 십육, 십칠 번이 중요하죠. 요런 삼 차 방정식 풀으라고 해도 확인 체크해서 개념을 익히게 했었겠지만 이렇게 인수분해되는 걸 바로 공식으로 해야 됩니다. 이건.
이건 어디서 온 거냐면은 x세제곱 플러스 y세제곱에서 온 거죠. 요 공식에서 온 거죠. 여기다 b 대신에 일 넣고 a 대신에 x 넣은 거야. 어, 다 이어진단 말이에요, 인수분해가. 근데 만약에 태호가 이 공식을 몰랐다고 하더라도 복이차식은 인수분해하는 방법이 있죠. 옛날에 배운 거를 복습해 보겠습니다. 어떻게 했었냐면요. 기본적으로 x제곱을 large x로 보는 가정을 하고, 근데 치환을 해서 쓰는 것보다 그냥 이렇게 보기만 하고 바로 하는 게 좋아. x 네 제곱 상수항에 맞추는 방법은 뭐가 있었냐면은 여기 일, 이게 일 창으로 보고 일 창 계수의 반의 제곱이 일이면 되잖아요. 그러면 뒤에다가 빼기 x제곱 하면, 하면 똑같죠. 요렇게 만들거나 아니면 이렇게 마이너스로 할 때도 있습니다. 가운데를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으로 써주면은 완전 제곱식을 만들 수 있고요. 여기는 플러스 삼 엑스 제곱을 해야 되죠. 마지막으로 일 창의 계수의 반의 제곱인 사분의 일로 여기를 맞춰주는 방법도 있어. 사분의 일로 맞춰주면은 이쪽은 빼기 사분의 삼이 또 들어가죠. 더하기 그 일이니까. 그래서 요 세 가지 중에 선택을 항상 할 수 있다 그랬고, 어떤 선택을 하는 게 좋죠? 앞에를 완전 제곱식을 만들어내는데 뒤에도 완전 제곱꼴이 나와서 합차 공식으로 인수분해할 수 있도록 여기서는 일 번을 고르는 게 좋아요. 옛날에 다 했잖아요, 인수분해할 때. 그래서 인수분해하면 x제곱을 기본 large x로 봐서 그거의 완전 제곱이지. x제곱 더하기 일의 완전 제곱이잖아. 전개해봐. 저 나와. 빼기 x제곱이 뒤에 있으니까 한 번 더 인수분해하면은 앞에 거 더하기 뒤에 거, 앞에 거 빼기 뒤에 거로 인수분해 되는데 순서를 굉장히 싫어하거든요. 이것도 했던 얘기잖아. 맨날 똑같은 얘기 하는데 왜 못하는 거세요? 똑같이 나오죠. 그냥 공식 쓰면. 그래서 요 풀이는 이게 모양이 예를 들어서 여기가 육이면 공식이 없잖아, 그때는. 그러니까 그럴 땐 이걸 써야 돼. 그러니까 이게, 이게 중요해. 서술형 단독으로 나와. 서술형 일 번, 이 번 같은 데 나와요. 중요해. 광신고에 잘 나와. 몇 번 봤어. 해봐. 밑에 그거. 그거야. 너 근데 항상 그런 식으로 느껴질 거야. 모의고사를 보면. 그걸 읽으면서 그냥 할 수 있다는 그냥 자신감만 가지고 밀어붙여야 돼. 버릇이 잘못 들었다. 문제가 어려운 거 봤을 때 그냥 된다고 생각하면 풀리는 경우가 많어. 생각보다. 그 자신감이 진짜 중요하거든.
수학이 특히 그래. 아, 이거 할 수 있겠다, 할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고, 나도 가끔 쉬운 건데도 아, 이거 좀 어려울 것 같다 하면 나 못 푼 경우 있어. 넘어간다. 다음 유형. 나머지는 집에 연습하시고요. 상반 방정식 보겠습니다. 잠깐 하던 거 멈추시고. 상반 방정식. 서로 반대다 이런 건데, 여기 이 숫자를 기준으로 서로 반대 똑같잖아. 서로 대칭이다. 음. 대칭형이라고도 해요. 대칭형. 대칭형 방정식은 이 대칭형의 식을 인수분해하는 게 인수분해 단원 연습 문제 있었습니다. 실력업에. 그때 한번 설명했었어요. 어떻게 하더라?
대치형으로 아니
계수가 대칭형인 사 차식 인수분해하는 법. 물론 조립제법으로 일단 한번 해볼 수 있는데 조립제법 되거든. 조립제법이 안 됐다고 치자. 음. 조립제법이 되긴 돼요. 네, 프로, 옛날에 풀어본 것 같다. 돼.
가운데 거를 상수로 만들어.
어. 그거보다는 아, 그렇죠. 어. 양변은 x제곱을 나눠. 옛날에는 양변을 x제곱 묶어놨었는데 여기서는 양변을 x제곱 나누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요. 근데 양변을 미지수로 방정식의 양변을 x로 나누면 되냐? 어, 일단은 이거 중요한 내용. x제곱 플러스 x는 영. 이걸 풀어라 하면은 양변을 x로 나눠서 x 더하기 일은 영. 그럼 x는 마이너스 일. 이렇게 찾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왜 안 되는 거죠?
X가 영.
X가 만약에 영이라면은 양변을 x로 나눌 수가 없고요. 실제로 얘는 인수분해를 하게 되면은 해가 마이너스 일만 있는 게 아니라 영도 있거든. 그러니까 x가 인수로 있으면은 x는 영이라는 해를 못 찾게 돼. 그러니까 방정식 해가 만약에 영이 있잖아? 영이 있는 경우에는 x로 이 방정식을 나눠서 풀면 안 돼요. 근데 얘는 x에다 영을 넣어봐. 그러면 육은 영이니까 거짓이죠? 그러니까 x는 영이 해가 안 된단 말이야. 해가 아니라고. 그러니까 x는 영일 수가 없는 거야. 해, 해로서. X가 그러면 영이 아니라는 가정을 하고 양변을 x로 나눌 수 있는 거예요. 어, 그 생각하고 해야 됩니다. 나누려면. 그러니까 상수항이 남아있는 이런 사 차 방정식은 당연히 x는 영이 해가 아니기 때문에 양변을 x로 나눌 수는 있어요. 그래서 나눠서 풀어도 되고 x제곱분의 일로 묶어놔도 돼. 아, x제곱으로 묶어놔도 돼. 선택인데 선생님은 항상 묶어놓고 이게 나중에 x를 집어넣는데 그냥 요번에 나눠서 하려고. 어, 나눠서 하겠습니다. x제곱으로 양변을 나누게 되면은 그걸 더 애들이 좋아하는 것 같아서 이렇게 됐죠. 그러면은 얘네들을 친구를 시킬 수가 있는데요. 요 두 개를 육으로 묶었으면은 x제곱 더하기 x제곱분의 일이 되고, 얘네들을 오로 묶으면은 x 더하기 x분의 일이 되고, 마이너스 삼십팔은 상수항이 되는 거죠. 이 상태에서 얘를 t로 치환합니다. t로 치환하면은 앞에 있는 건 이거 제곱한 거니까 t제곱이 되죠?
아니야.
음, 응이 아니고 언제까지 똑같은 얘기를 반복하게 해야 되나. 제곱의 합은 곱셈 공식 변형했잖아요. 수도 없이 많이. 합의 제곱 빼기 이가 있단 말이야. 이게 t제곱이니까 t제곱 빼기 이야. t제곱이 아니라 얘가 t제곱 빼기 이라는 거가 핵심이죠. 그래서 요 t에 대한 이차 방정식 푼다. 육 티제곱 플러스 오 티 마이너스 십이 마이너스 삼십팔 마이너스 오십은 영. 너무나 어렵잖아. 어떻게 푸냐? 너무 어려운데. 이 차 방정식 요즘 중삼들 하고 있는데요. 개 어렵잖아 이거. 육, 일, 오, 십, 오. 필수자 이렇게 어려워도 되는 거냐? 삼, 이, 오, 십, 오, 이십, 삼십, 십, 오. 됐다. 이미 해버리고 비웃고 있는 거냐? 앞에서 해봐 어려워 살짝. 삼, 오, 십오, 이십. 이십에서 십오를 빼면 되죠? 그래가지고 얘는 삼 티 플러스 십하고 이 티 빼기 오가 되니까 t는 뭐 뭐냐?
그냥 마이너스
어, t는 마이너스 삼분의 십 또는
이분
또는 t는 이분의 오인데요. 여기서 t 대신 다시 x를 넣어줘. x 더하기 x분의 일은 마이너스 삼분의 십 또는 x 더하기 x분의 일은 이분의 오. 그런 상태에서 양변에 x를 곱하면은 이 차 방정식이 되죠. 아, 너무 길잖아요.
이거 넘겨가지고 x제곱 플러스 삼분의 십 엑스 플러스 일은 영 또는 x제곱, 야, 한, 한 번에 두 개 같이 푸네. <laughs> 하나씩 풀어라, 하나씩. 성격이 급해서. 삼 엑스제곱 플러스 십 엑스 플러스 삼은 영. 그러면 삼, 일, 삼, 일, 택도 없잖아. 일, 삼, 구, 십 된다. 오, 인수분해 되네. 삼 엑스 플러스 일, x 플러스 삼. 그리고 이거는, 그러니까 이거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하고 마삼이 해고요. 요거는 이를 곱해서 이 엑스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이는 영, 이, 오, 이. 이, 오, 이도 될 것 같은데 일, 이, 이, 일. 아, 너무 뭐 지렸잖아. 뭐, 뭐, 안 되잖아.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오. 좋아. x는 이분의 일하고 이가 나옵니다. 다 알겠죠? 여기까지 뒤는 과정은. 근데 여기서 어떤 건방진 학생이 여기서 t 대신에 다시 이걸 넣더라고. 아마 해설지였던 것 같은데요. 어, t 대신에 이거를 바로 그냥 여기다 이렇게 넣어도 돼. 그러면 인수분해 돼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거 전개해가지고 풀면 돼. 이렇게 해서 같은 말이야, 근데 이렇게 써서 하나. 여기서 넣나 여기서 넣나. 알겠어요? 개어렵잖아요, 계산. 근데 얘는 다 근이 유리수잖아요. 그럼 조립제법이 됐다는 얘기야, 원래. 음, 얘는 조립제법 됩니다. 근데 보통 시험 문제 나오는 거는 조립제법 안 되고 여기서 이 차식 나왔을 때 얘가 허근 나올 거야, 아마. 그런 게 많아요. 연습 한번 때려보죠. 그거 백구십일 두 개를 푸는데 연습장 없이는 풀 수가 없는데 나도 칠판을 다 쓰는 지금 왜 연습장을 안 쓰고 푸는 것에 나눠줘. 하나씩 필요한 거 필요한 사람 받으시고. 이게 여기서부터는 머리로 그냥 풀면 안 되고 써가면서 풀어요. 써가면서 이 줄 이거 그대로 따라 쓰면서 해봐. 답안지 다 펴놓잖아 내가. 생각 한번 하고 한 줄 쓰고 생각 한번 하고 한 줄 쓰고 생각 한번 한 줄 쓰고.
음,
응.
이거 어떻게
얘, 얘네 둘은 친구를 해서 먼저 쓰고 얘네들 오로 묶어서 쓰고. 그래서 여기까지가 바로 그냥 삼 차 방정식 푸는 문제였다면 어, 다음 페이지부터는 조건이 주어지고 미정계수 결정해라. 뭐 근을 알려주고 계수 찾아라 이런 식으로 응용된 문제들이 나오는 거죠. 더 쉬워 근데. 네, 연습을 좀 해야 됩니다. 기본적인 풀이는 다 연습해보세요.
어, 좋습니다. 해보죠. 한 근이 마이너스 일이면은 어떻게 하죠? 대입하죠. 근이란 거는 대입했을 때 등식을 참이 되게 하는 x값이니까. 대입을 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a, 마이너스 a 빼기 일 더하기 삼 에이가 반드시 영이 돼야 되, 되죠. 그럼 a는 이가 나옵니다. 그럼 a가 이가 나오니까 대입을 하면 삼 차 방정식 이렇게 되죠. 그럼 이제 이걸 풀면은 나머지 두 근을 알 수 있겠네요. 얘는 어떻게 풀죠? 인수분해해서. 근데 한 근을 먼저 알려줬기 때문에 얘는 아마 x 플러스 일을 인수로 가질 거거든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로 조립제법 하면 당연히 영이 나올 수밖에 없지. 너무 개쉬운 문제잖아 이거. 마이너스 일로 조립제법 한다. 되잖아. 그럼 이쪽이 x제곱 빼기 삼 엑스 플러스 육이 되죠. 이렇게 됐을 때 나머지 두 근의 곱을 구하라는데 이거 근의 공식을 인수분해 안 되거든. 근의 공식을 써도 되지만 근과 계수의 관계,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이거분의 이거, 두 근의 곱은 이거분의 이거니까 육이잖아요. 됐죠? 다음 문제. 근이 주어진 사 차 방정식에 비-, 야, 요번에는 삼 차 방정식이 아니고 사 차 방정식의 근을 두 개나 알려주고 나머지 두 근, 그거의 합을 구하라고 했는데 미정계수 두 개 있거든요, 여기는. 근데 이거를 그럼 일을 대입해가지고 한번 쓰고 마이너스 일을 대입해서 한번 써가지고 연립하면 에이비를 찾을 수 있긴 해. 근데 다른 방법도 있어요. 원래 근을 이렇게 알려주면은 이렇게 인수분해가 된다는 얘기잖아요. 마이너스 일 때문에 이게 있고 일 때문에 이게 있고, 그리고 뒤에 이 차식이 있을 건데 여기서 야, 요 에이비는 다른 거다. 아무튼 여기서 요 최고차의 계수라든지 상수항이라든지는 쉽게 알 수 있는 경우도 있어. 그래서 식을 작성해가면서 푸는 게 나은 경우도 있습니다. 문자를 다른 걸로 해야죠. 이거는, 이거는 뭐 씨엑스 플러스 디라고 딱 두고 여긴 일로 박아놓고, 왜냐면 네 제곱이니까 x 네 제곱 일이니까 이렇게 하고서 뭐 삼 차항이 나올 만한 것만 전개해가지고 숫자를 맞추거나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어요.
이 창이 나올 수 있는 것만 전개해가지고. 근데 그러려면 이쪽은 살짝 전개를 해놔야지. x제곱 빼기 일에다가 x제곱 플러스 cx 플러스 d. 요 형태에서 삼 창이 나올 수 있는 거는 요렇게랑 <clears throat> 요렇게니까 c 빼기 일에 어, 이거 안 나오잖아. 삼 창이 나올 수 있는 거는 이거밖에 없잖아요. 그러면은 cx 세제곱이니까 c가 얼마냐? 마이너스 이라는 걸 알 수 있네. 요렇게 찾는 방법도 나름 좋으니까. 그리고 이 창이 나올 수 있는 거는 요거랑 요거니까 dx제곱하고 마이너스 x제곱이 나오니까 d 빼기 일이 일이 돼야 되죠. 그래서 d는 이. 요렇게 되는 거죠. 그럼 나머지 두 근의 합이라는 거는 요쪽 이 차 방정식 해니까 마이너스 요거분의 요거, 근과 계수의 관계 써서 알파 플러스 베타는 이가 되죠. 요렇게 푸는 것이 나을 수도 있다. 가끔은. 몇 쪽이냐 지금? 백육십? 맞아버렸잖아. 그런데 숫자를 대입해서 풀게 되면 그 해설처럼 됩니다. 연립해서 에이비 찾아도 되고요. 해설풀이도 보시고요. 오케이. 그럼 밑에 풀어봐. 밑에 다 풀었으면은 한번 요 방법으로도 한번 도전해 봅니다. 식을 먼저 작성해 가지고 계수 비교를 한다. 다 됐죠? 정답은 백구십이 번 이렇게, 백구십삼 번 이렇게. 너무나 쉬운 문제이기 때문에 뭐 연립방정식만 깔끔하게 풀어서 계산만 잘했으면 맞췄을 건데 계산 틀려버렸죠? 똑바로 해라고요. 절대로 착각하면 안 된다. 여러분은 시간이 없어서 시험 문제를 무조건 다 못 풀게 돼 있어요. 계산 연습 안 하면. 앞에 답 있다 태워요.